오늘도 평안하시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걸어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는 예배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배가 싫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이사야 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힘썼던 사람들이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점점 예배를 형식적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종교적인 형식만 남은 그들의 예배를 강하게 책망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강한 배신감을 표현하시는데요. 심지어 소나 나귀와 같은 짐승보다 못하다라는 그런 말씀까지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 없이 드리는 예배, 그 마음이 빠진 예배를 마당만 밟고 가는 예배라고 하십니다. 아무런 영혼도 없이 하나님을 향한 진심도 없이 마당만 밟고 왔다 갔다 할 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배가 조금도 기쁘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오히려 그 예배를 드리러 오는 사람들이 눈에 걸리적거리고 하나님을 귀찮게 하고 피곤하게 만드는 일이라며 그러한 예배를 그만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예배는 마음과 행동이 분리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에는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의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행위가 같이 있어야만 합니다. 하지만 그 둘 중에 하나, 더 근본적인 것이 무엇이냐를 묻는다면 그것은 행위보다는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있으면 우리는 그 마음을 담아 행동을 할 때 최선을 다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는 행동이 아무리 화려하고 멋지다고 하더라도 마음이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최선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마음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는 또한 삶과도 분리되지 않습니다. 삶의 자리에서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악한 것들을 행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배하는 그 시간을 기쁘게 받으실 리가 없습니다.
그것은 마음이 빠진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것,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예배는 평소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께 드렸던 그 마음을 담아 그것을 소중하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것이 바로 예배가 되어야만 합니다. 함께 묵상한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예배에 우리의 마음이 담겨 있는지를 점검하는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거는 예배를 드리기 전까지 우리가 그 예배를 얼마나 기대하고 얼마나 생각하고 준비했는지를 돌아보면 됩니다. 예배의 자리에 앉았는데 아무런 사모함 없이 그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한다면 그때라도 돌이켜서 마음을 돌아보시고 점검하시고 마음을 모아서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솔직히 반성할 것이 많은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면서 이렇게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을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계속 떠올랐던 말씀이기도 한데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예배는 단순히 행위가 아니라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가득 담아 듬뿍 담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주는 권면의 말도 살펴보겠습니다. 적용하기 시간에 나누었던 이야기와 비슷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예배를 드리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마음과 정신을 준비하세요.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묵상하세요. 예배에 참여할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겸손하고 수용적인 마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임재에 의해 변화될 준비가 된 마음으로 예배에 임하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은 우리가 삶의 모든 순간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해서 혹 지난 한 주간의 삶이 돌아본 삶의 내용들이 그렇지 못하다고 하더라도 내 마음이 준비되지 않았음을 깨달았을 때 그때라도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는 단순히 동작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그러므로 예배에 참여할 때 그분의 사랑과 은혜와 자비에 사로잡히도록 하세요.
여러분의 예배가 모든 존귀와 영광을 받으실 분께 드리는 달콤한 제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최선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최선을 하나님께서 달콤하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최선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최선이었는지를 돌아봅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이 가득 담긴 예배였는지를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마음 없이 마당만 밟는 예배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성전을 거니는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하게 해주세요. 삶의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드린 삶으로 예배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